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까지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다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슬림으로 물결을 인하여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일러 가라사대 안심하라, 되니 두려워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한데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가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자신의 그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셨으니 곧 말씀을 이 땅에 육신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그 말씀이 오셔서 하나님의 그 모든 성품과 모든 말씀을 다 보여주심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이 되어 주셨습니다. 또 그 말씀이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의 명하신 모든 말씀을 다 전하였다. 내가 너희를 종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친구로 하였으니 내가 너희에게 아버지가 명하신 것을 다 전하였습니다. 말씀하였습니다. 이렇게 아버지의 명하신 것을 다 전하신 바로 그것이 진리의 말씀입니다. 영생은 이 진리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얻는 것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을 초월하여 영생을 얻고자 한다면 그것이 바로 절도요 강도입니다. 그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자가 없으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셨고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요 라고 하였습니다. 그럼 이렇게 영생의 말씀으로 인하여 말씀의 순종함으로 영생을 얻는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 즉 영생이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육체는 그러니까 임의로 살게 놔두셨어요. 동물과 마찬가지로 동물에게도 그 창세기에 인간을 지으실 때 제6일에 지으셨습니다. 그때 사람과 동물을 함께 지으셨어요. 육체를 지으신 것입니다. 그 육체를 동물과 함께 지으실 때에는 동물과 마찬가지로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를 그 식물로 주시고 임의로 먹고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에게 영을 부으신 후에는 영혼에게는 하나님의 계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이 말씀을 지킴으로 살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이 곧 그 영에게 사는 말씀이 된 것입니다. 살리는 말씀이 아니라 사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죄라는 것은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래서 이 불신자와 신자의 차이는 하나님이 없느냐, 하나님이 있느냐, 바로 그 차이입니다. 실상을 말하노니 죄에 대하여라 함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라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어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것이, 하나님이 없는 것이 죄이고, 하나님이 있는 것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문화와 문명을 이렇게 추구하고 문화 문명을 이렇게 발전시키는 그 이유는 행복하고 싶은 것입니다. 문화는 정신적인 그 풍요로움을 추구하고 문명은 육체를 평안하게 해주는 거죠. 이 문화 문명을 추구함으로써 인간이 더욱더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사형수는 행복할 수 없습니다. 사형 집행일을 기다리고 있는 사형수는 그냥 단지 잠깐씩 잊어버림으로써 위로받을 뿐입니다. 모든 사람 안에 영이 있는데 그 영은 자신이 갈 곳을 알고 있습니다. 곧 영원한 지옥 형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그 영원한 두려움, 영원한 허무함, 영원한 공허함이 있어요. 그것을 이 육체의 잠깐의 이 문화와 문명으로 스스로 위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에게 정말 참된 행복은 이 땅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도 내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이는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근심도 말고 염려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세상에서 오는 평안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평안, 내 평안, 주님의 평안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15장 11절에는 요한복음 15장 11절 잠깐 볼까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즉 주님이 주시는 주님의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주님의 평안과 주님의 기쁨으로 내 영이 평안하고 내 영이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요한복음 15장 11절에 내 기쁨으로 충만하게 원하노라 라고 하셨을 때에 바로 그 전에 말씀하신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충만하려면 이 계명을 지키라 말씀하셨는데, 이 계명은 또 16절에 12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라는 계명이었습니다. 그것은 육체의 계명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서로 사랑을 율법의 그 이웃 사랑하고 많이 혼동을 하는데, 율법의 이웃 사랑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즉 육체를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내 몸과 같이. 그러나 우리 예수가 주신 서로 사랑은 내가 너의 영혼을 위해 죽어준 같이, 예수가 죽어준 게 왜 죽어주신 거예요? 우리 육체를 치료하시거나 우리 육체를 도우시려고 죽으신 게 아니라 우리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죽어주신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여 죽어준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곧 영혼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의 명하신 서로 사랑이요 새 계명입니다. 만약에 예수께서 율법의 이웃사랑을 다시 말씀하신 것이라면 그렇다면 그것은 새 계명이 아니죠. 이것을 만약에 예수 다시 말씀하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실제로 있어요. 그렇다면 예수가 거짓말한 것입니까? 예수는 새 계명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새 계명은 육체의 계명, 육체의 예법이 아니라 바로 영혼의 계명, 영혼을 살리는, 영혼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영혼이 그 하나님을 다시 뱀으로써 참 행복, 참 기쁨을 누려야 되는데 세상은 이것을 차단하려고 아주 몸부림을 칩니다. 이 우리 안에서는 육체가, 또 우리 밖에서는 마귀가, 그러나 우리 육체가 곧 원수는 아니에요. 육체의 생각이 원수가 된다라고 했으나 그러나 육체 자체가 원수는 아닙니다. 아담에게 흙으로 돌아가라 하시고 뱀에게 흙을 먹으라 하셨어요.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 육체가 마귀의 도구가 됐었을 때 곧 불의의 병기가 됨으로써 이 육체가 원수짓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육체가 다시 의의 병기로 쓰임받게 되면, 그렇다면 이 육체는 결코 하나님의 원수가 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육체가 영혼의 원수다 생각해서 이 육체를 학대하면 내 영혼이 당연히 자동으로 잘 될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요한 3서에 말씀하신 것처럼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형통하고 강건하게 원하노라 말씀하셨어요. 그 육체도 잘되기 바라십니다. 육체가 행복하고 육체가 평안하면 평안하고 즐겁죠. 행복합니다. 그것을 사람들은 복이라고 합니다.
이 복이 맞죠? 예, 복이 맞습니다. 세상에서도 이렇게 육체가 형통한 사람들 복받은 사람이라고 하죠. 예, 믿는 자들도 하나님 복을 주셔서 육체가 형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감사하고 간증도 하고 그러죠. 맞습니다. 당연히 감사해야 되고 복받은 자구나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복을 의로 여기면 안 됩니다. 복과 의는 다른 것입니다. 의라는 것은 마치 그 제품을 제작해서 검사를 통해서 이 합격 필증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옳다 인정함 받는 것입니다. 옳다 인정함 받는 것. 옳을 의죠. 예. 그런데 이 복을 받은 것을 가지고 아, 하나님이 나를 옳다 인정하셨다. 예수 당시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죠. 바로 사두개인들. 그들은 그 육체가 형통하고 육체가 잘 되니까, 육체가 복이 있으니까 아, 하나님이 내가 정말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정말 증거해 주시는구나. 정말 만일 영생이 있다면 나 같은 사람이 영생에 들어가야지. 예. 그래서 그 부자 청년이 그 사두개인이라고 하죠. 예. 내가 영생이 있다면 내가 들어가야지. 그런 생각으로 온 겁니다. 예수 앞에. 그래서 뭔가 내가 다 행했으니까 난 부자가 되었고 정말 근데 뭔가 혹시 부족한 게 있는가? 그걸 확인받고자 왔던 거죠. 이렇게 그 예수 당시에도 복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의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하늘에 못 들어간다라고 하니까 그 제자들이 놀란 겁니다. 아니, 부자도 그렇게 하나님께 복받은 자도 하늘에 못 들어간다, 천국에 못 들어간다면 도대체 누가 들어갈 수 있습니까? 그 얘기입니다. 우리 이방인들의 입장에서는 그 이해가 안 되죠. 아니, 부자가 당연히 못 들어갈 수 있는 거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율법 시대에는 그 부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께 복받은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하늘 들어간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놀란 거죠. 근데 오늘날 기독교 안에서도 복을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죠. 예수 믿음으로 이렇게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신앙생활 가운데 정말 놀라운 이적들을 경험하고, 그래서 막 간증들이 많고, 예, 특히 오순절 교파에서 그런, 예, 정말 하나님의 복을 사모하고, 그렇게 사모하고 믿음으로 이렇게 행하는 만큼 또 복을 주셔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정말 광대하신 분이시고 정말 마음이 넓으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을 믿고 정말 행하고 그런 사람들이 복 주십니다. 그래서 정말 가난했던, 정말 지질이 가난했던 사람들이 정말 신기하게 복을 받고 잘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복 받은 것을 아, 하나님 나를 옳다 하셨다.
그래서 내가 구원받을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복과 의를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되느냐? 그리스도의 공로, 하나님의 의를 의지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새 복만 추구하게 하다 보면 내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의지하는 그런 신앙에서 멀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의 공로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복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또 그와 또 정반대로 그 육체가 너무나 고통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육체가 고통을 당하다 보면 정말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절망하게 되죠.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를 믿음으로 참 기쁨을 얻었던, 참 평안을 얻었던 것이 내 불행으로 말미암아, 내 고통으로 말미암아 다 덮어져 버립니다. 나는 아주 불행한 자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러나 육체가 즐겁든 육체가 고통받든 그것은 내 영혼의 구원과 아무 상관도 없는 것입니다. 정말 은혜로 시작했다 하더라도 다시 육체로 돌아가서 아, 내가 육체가 복 받았으니까 구원받을 것이다. 또는 반대로 내 육체가 저주받았으니까 아, 난 구원 못 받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육체의 율법으로 돌아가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시작했으면 은혜로 마쳐야 됩니다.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서 육체에 잘 되고 육체가 안 되는 것으로 내가 그것에 좌우돼서는 안 됩니다. 내 영혼의 참 기쁨과 내 영혼의 참 평안을 절대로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명하는 것입니다. 우리 항상 기뻐할 이유가 있어요. 나는 내 육체의 상황은 너무나 암담하고 내 육체의 상황은 너무나 고통스럽지만 나는 항상 기뻐할 이유가 있는 겁니다. 내 영혼이 구원받았으니까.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물 위를 걷는 신앙입니다. 그 물이 정말 풍랑이 이는 그런 물일지라도 또는 아주 잔잔한 물일지라도 그 물의 상태를 초월해서 오직 하나님의 간섭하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신 힘으로 날마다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딸아이 이름이 신혜죠. 네. 그 신혜라는 이름은 믿음으로 바다를 건너가라는 뜻입니다. 이 조영 목사님이 이 이름 지어주고서 굉장히 이 이름이 좋으셔서 언젠가 모임할 때 아, 내가 이름을 지어줬는데 너무 마음에 든다라는 <laughs> 그런 말씀하셨대요. 누가 전해주더라고요. 네, 정말 물 위를 걷는 신앙, 그게 바로 신해라는 이름입니다. 그 뜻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물 위를 걷는 신앙입니다. 내 육체가 어떤 상태이든 어떤 환경이든 상관없이 날마다 주님의 도우심으로 정말 걸어가는 그 삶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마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께서 거라사 지역으로 들어가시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근데 아직 그 마을에 들어가시기 직전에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이렇게 만나셔서 그들 그 안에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대신 그 근처에서 키우던 돼지 2,000마리가 바다로 내달려서 몰살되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거라사 지역에 살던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와서 그 사건을 확인해보고 예수에게 간청하기를 여기를 떠나소서라고 했어요. 여기 거하셔서 말씀 전해주시고 또 다른 병자도 고쳐주시고 이렇게가 아니고 여기를 제발 떠나달라고. 즉 마을의 입구에 아직 들어가지도 않으셨는데 그 입구에서 아예 배척해버리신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큰 손해를 봤으니까. 돼지 2,000마리입니다. 지금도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렇게 큰 손해를 봤으니 예수가 그럼 이 마을에 들어오시면은 그럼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 또 다른 돼지들도 다 몰살하는 거 아닌가? 두려웠던 거죠. 이것은 참으로 예수를 몰라서 그런 것입니다. 예수는 우리 영혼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 육체를 위해서도 그가 채찍 맞으시고 가난해지심으로써 우리 육체의 저주를 담당해 주셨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우리 육체가 우리 영혼을 담는 그릇이기 때문에 영혼을 위해서 육체를 도우신 것이지, 그러나 그가 실제로 십자가 달려 죽으신 것은 육체를 위함이 아니요 우리 영혼을 위해 죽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내 영혼이 구원받는다, 영원한 영생을 얻는다라는 것을 알았다면, 그렇다면 그들이 아무리 돼지 2,000마리 할지라도 그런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예수를 환영했겠죠. 하지만 그들은 오직 육체의 현실만 바라본 것입니다. 근데 이와는 또 정반대의 사건이 있었어요. 그 사마리아의 그 수가성 여인이 있었죠. 그 우물가의 여인이라고 이렇게 알려진 여인인데, 그도 예수 만났습니다. 그런데 무슨 어떤 도움을 받은 어떤 그런 경험 못했어요. 그러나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동네에 들어가서 아, 이가 그리스도가 나타났다 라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러자 동네 사람들이 그녀의 말을 듣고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서 아, 이제는 너의 말을 듣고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의 말을 직접 듣고 참으로 그가 구주인 걸 알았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자, 이 거라사 지역 사람들과 이 수가성 사람들, 그 차이가 무엇일까? 이 둘의 차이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극명한 대조가 있을까? 이 수가성 사람들은 예수에게 수일 더 유하시기를 간청했어요. 떠나지 마시고 더 유해달라고, 그리고 더 말씀 더 해주기를 간청했습니다. 왜 이렇게 정반대의 그런 결과가 나왔을까? 정말 우리가 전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정말 예수가 말씀하신 그 지상대의 명령대로 우린 예수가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이 우리의 전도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육체가 잘 된다. 이것은 율법입니다. 육체의 계명을 전하는 겁니다. 육체의 계명을 지키면 복을 받아요. 육체가 잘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네가 영혼임을 알고 내 영혼이 지옥 간다. 그러므로 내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 예수를 믿어야 된다. 예수께서는 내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너 대신 죽으셨다. 너 대신 지옥 형벌을 십자가에서 당하신 것이다. 이를 믿으라. 그리스도의 공로만 믿으라. 그럼 내 영혼이 구원받고 하늘에서 영원히 산다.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산다. 이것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복음입니다. 만약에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육체가 잘 된다. 라고 전하면 전할 수도 있겠죠. 그 요행이 육체가 잘 된다면 뭐 교회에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육체가 잘 되고 나면 그 다음은 이미 먹고 싶은 거 얻었으니까 그래서 떠난 사람도 있어요. 병 나으려고 왔으니까 병 나았으니까 병원에서 떠나듯이 목적을 이뤘으니까. 또는 또 반대로 복 받는다 해서 왔는데 복이 오지 않아. 오히려 더 육체가 안 되고 형통하지 못하고 병이 생기고 그렇게 더 안 돼. 그러면 오히려 원망하고 이렇게 떠나버리겠죠. 우리는 정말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그것을 이 거라사 지역 사람들과 수가성 지역 사람들을 보면서 참으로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거라사 지역에서 예수가 이 귀신을 쫓아내시고 이 돼지 2,000마리를 몰살하도록 하지 않으셨다면, 아무런 손해를 끼치지 않게 하셨다면, 그렇다면 사람들이 영접했을까? 영접했겠죠? 환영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오병이어 사건처럼 예수께서 정말 그 5,000명을 먹인 그 사건 이후에 사람들이 예수를 아주 대대적으로 환영했어요. 왕 삼으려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가 어떻게 했습니까? 너희가 나에게 온 것은 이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름이라. 썩어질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케 할 영혼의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체는 무익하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몰려왔던 사람 다 떠나고 오직 영생의 말씀을 사모한 그 12 제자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거라사 지역 사람들을 그들이 환영했어도 아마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육체의 생사화복을 바라는 사람들, 그들에겐 진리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것은 마치 새 포도주를 헌 부대에 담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육체의 생사화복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는 진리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정말 내가 영혼임을 알고 내 영혼 살리고자 하는 내 영혼의 그 육체, 그 진리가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어느새 이 거라사 지역 사람들과 이 마찬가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도 어느새 정말 은혜로 시작하고 내 영혼 구원받으려고 시작을 했지만, 그래서 참 평안과 참 기쁨을 경험을 했지만, 그러나 어느새 육체의 행복만, 육체의 평안만, 육체의 기쁨만 추구하다 보면 이 거라사 지역 사람들처럼 이 육체는 영혼의 입구예요. 이 입구에서 그 예수를 배척하는, 그래서 예수를 무안하게 하는 정말 그러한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공로를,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진리를 의지하여서 내 영혼을 살려고 하지 않으면 육체로만 살려고 하고 육체의 행복만 추구하고, 지금도 정말 육체의 복만 추구하는 그런 운동이 있었었죠. 우리 전 세계 기독교에 육체의 복만 추구하는, 하나님 복 주신다 약속하였으니까 복 받는 건 당연한 것이지만 그것만 추구하는 게 신앙인 줄 알았던 그런 운동이 한동안 휩쓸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내가 육체가 안 될 때 곧 예수를 내 육체 그 입구에서 배척할 수 있어요. 그런 자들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아무리 육체가 잘 되든 못 되든 그것에 정말 좌우되지 말고 오직 내 영혼을 위해서, 내 영혼을 위해서 예수를 사모하고 예수의 은혜를 의지하고 예수의 말씀을 의지해야 됩니다. 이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것은, 물 위를 걸은 것은 자기 믿음을 시험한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냥 믿음을 시험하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들을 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믿습니다 하고 자기가 믿음이 있나 없나 시험하려고 뛰어든 게 아니잖아요. 베드로는 예수에게 나로 오라 하소서, 명령하소서 말씀을 구한 겁니다. 그리고 예수가 오라 하고 명령하시자 그 명령을 의지해서 물 위를 걸은 겁니다. 왜 오라 그렇게 명령을 구했을까? 풍랑이 일고 있었어요. 베드로는 어부였지만 그 풍랑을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대단히 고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가 평안하게 걸어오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나도 당신처럼 평안하게 해주소서, 나를 좀 살려주소서, 살기 위해서 말씀을 구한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살기 위해서 주의 말씀을 구하는 것, 그 말씀에 영생이 있음을 알고 그 말씀을 의지해 살고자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육체가 아무리 풍랑 속에서도 그것을 능히 극복할 수 있는 그 힘은 내가 은혜를 경험했을 때, 진리를 경험할 때 거기서 오는 것입니다. 육체가 잘 된다고 해서 또 육체가 안 된다고 해서 그것이 예수 믿는 그 기쁨을, 그 평안을 빼앗아 버리게 놔둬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잠언의 30장에 그 지혜자가 이런 기도를 했죠. 나로 부하게도 마시고 가난하게도 말게 하소서. 내가 너무 부해서 하나님 필요 없다, 하나님이 누구냐 할까 두렵고, 내가 너무 가난해서 도둑질함으로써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 두렵습니다. 그것처럼 내가 육체로 말미암아 육체가 즐거워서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던 그 마음이, 그 은혜를 의지하던 그 마음이 사라질까? 또 내가 육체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내가 정말 구원받은 거 맞나? 난 정말 하나님이 없는 자인가? 이렇게 또 참 평안을 잃어버리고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정말 내가 육체가 어찌되었든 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있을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진리를 경험하여 참 평안과 참 기쁨을 날마다 누리고 날마다 이 물 위를 걷는 그 이적으로 살아가는, 날마다 하나님의 간섭하심으로 살아가는, 이 육체가 평안하든 평안하지 않든 잔잔하든 풍랑 속에 있든 오직 날마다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을 의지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예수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